<clears throat> 요즘에 한참 유튜브를 안 찍다가 어젠가 엊그저께 구운이라고 해서 아마 찍었던 것 같은데, 제가 찍고 다시 보니까 확실히 음질이 안 좋더라고요. 낮고 되게 소리가 잘 안 들리고 그렇더라고요. 마이크가 없어서 마이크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확실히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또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일어난 지 한 1시간 좀 넘었네요. 1시간 반 좀 됐는데, 사주 팔자 이거는 <laughs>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고, 효명 장명원 그 할아버지가 너무 열성적으로 잘하셔서 그분 동영상 보면 따로 공부할 필요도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참 좋은 현상이죠. 이렇게 <clears throat> 좀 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미신이 아니라 어느 정도 동양 철학이면서 이게 통계학이면서 이 과학적인 부분이 있다는 거를 좀 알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큰 성과인 거죠. 사실 지금의 무당이라든지 점집, 철학원, 철학관들 대부분도 자기들이 좀 알았다는 그 하나로 어떻게 보면 진짜 제대로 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그냥 일단 돈벌이 수단으로 그냥 돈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말로 이렇게 사람을 좀 이렇게 현혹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불을 그 사람들 나름대로도 다 받을 만한 이유가 있겠지만, 근데 사실 그거 믿고 괜히 했다가 망하고 얘기 듣고 했다가 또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고 해서, 그게 이제 무당 같은 경우는 인생 12진법, 당사주, 띠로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무당들도 공부를 좀 많이 해서 좀 많이 달라지긴 했는데, 이 띠로만 보면은 사실 잘 안 맞거든요. 그게 벌써 한 1500년 전 얘기니까. 우선 크게 보면은 잘 맞을 수 있지만, 쉽게 얘기하면 12지 <clears throat> 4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보고 결혼한다라는 말이 그게 이제 삼합이니까 사실 그렇긴 해요. 연으로 보면. 근데 8자, 8자, 8자 중에 그러면 한 글자가 맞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자꾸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 8자 중에 이 요거 하나만 서로 맞게 되는 거죠. 나머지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얘기가 없는 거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일간인데 서로 일간이 맞아야죠. 그리고 밑에 자리는 남편, 와이프, 배우자의 자리인데, 이런 거는 뭐 지금이야 이제 많이 다들 아니까 그렇게 하겠지만, 이 상대방의 여기를 맞춰보고 그 다음 맞춰봐야 될 게 이렇게 일간을 맞춰봐야 되죠. 근데 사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일간이죠, 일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갑목일 때 남자 입장에서는 기토가 정 와이프죠. 무토도 재물이면서 여자이긴 하지만, 근데 만약에 여기서 갑신이, 갑하고는 밑에 진하고 술밖에 올 수 없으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정, 사니까 뭐 계사다 이러면 이 사는, 그러니까 이게 체가 있고 용이 있는데, 이걸 저도 이제 처음에 <clears throat> 20대 때 볼 때는 이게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체는 뭐고 용은 뭐고 이게 왜 이렇게 하나 했는데, 이 사화는 지지로 봤을 때는 오가 양이고 사가 음인데, 얘를 천간으로 변형을 시키면 오는 천간의 정에 가깝고, 이 사는 천간으로 봤을 때 병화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얘를 통변하면 병화로 보거든요. 그렇다라고 보면 계사는 계사일생이다. 그럼 얘를 병화로 보니까 얘한테 얘는 정재가 되죠. 그리고 정처가 되고, 그래서 이런 일주들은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와이프를 타고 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또 <laughs> 옆에 이렇게 다 주변을 봐서 이게 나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운이냐 아니면 희신이냐, 그러니까 기쁠 희, 꺼릴 기, 희신이나 용신에 해당되면 정말 배우자니 좋고 처가 아름답고 현숙한 거고, 기신이 되면 반대겠죠.
제가 이거는 그거 여담이고, 이게 제가 요즘에 천문을 좀 보고 있는데, 이 동방 칠수루 중에서 지금 이렇게 써놨어요. 각 이게 처녀자리고 서양에서는 항. 근데 이거에 대한 그 서양의 특별한 자리는 표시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 천칭이고, 방, 심, 미, 기. 그래서 이걸 쭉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이렇게 멀리서 보면 그쵸, 약간 용같이 보이긴 하죠. 맨 저기 각은 뿔이고, 이 항은 뭐 쌍뿔용이라고 하긴 하는데, 그 다음에 저는 가슴에 해당되고, 뭐 방은 위, 뭐 이렇게. 그리고 띠로 보면 각 항까지는 용띠에 해당되고, 신미기까지는 토끼띠에 해당되고, 각항, 저방, 심, 저방 심까지는 토끼, 각항까지는 용띠, 그 다음에 미기는 범띠에 해당되죠. 그 중에 이제 미는 범이고 기는 표범이고, 그 다음에 뭐 토끼는 세 가지가 있죠. 너구리, 그 다음에 뭐더라? 오리, 토끼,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걸 쭉 연결을 해서 보면 용같이 보이긴 해요. 그죠? 좀 각 항까지는 머리고, 쭉 해서 밑에 이제 가보면 꼬리 쪽에 해당되겠죠. 쭉 연결해서 보면 괜히 청룡이라고 부르는 것 같진 않아요. 이게 뭔가 근데 이게 그 많은 별들 중에 저렇게 연결을 지은 거는 또 그것도 나름 의미가 있겠죠. 지금 저도 이 천문 쪽을 좀 많이 좀 지금 자세하게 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됐든 이게 다 이 천문이 결국엔 그 별빛이 내려와서 산맥을 흐르면서 산천을 이루는 거고, 거기서 태어난 인간은 다시 그 풍수와 산과 지리와 별빛의 영향을 받고 태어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잠깐 써놨는데, 이게 동방칠수는 청룡이라고 부르면서 이게 이제 관장하는 게 비늘 있는 동물, 그러니까 어류에 해당되겠죠. 물고기 뭐 이런 것들을 그 360종을 관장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서방은 털 달린 동물들, 그러니까 뭐 개, 뭐 소, 뭐 이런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호랑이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동물, 네 발 달린 동물들. 그리고 남방칠수는 이제 그 깃털 있는 동물 360종. 북방 현무는 그 파충류하고 그다음 갑각류 이런 것들. 그래서 상징이 거북이하고 거북이의 뱀이 이렇게 둘러싸인 형태죠. 이렇게 해서 보면 실제로 그냥 뭐 전설 속의 신화 뭐 이런 걸 수도 있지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다 몇천 년을 다 이렇게 관측해서 쌓이고 쌓여서 나온 그 어쨌든 학문이니까. 이게 좀 이렇게 자석이 검은색이라서 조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멀리서 보면 한 마리 용 같긴 하죠.